오늘 함께 읽은 이 욥기 이십구 장은 하나님을 향한 욥의 기도는 아닙니다. 그리고 친구들과 논쟁하는 내용으로 보기도 어렵습니다. 이는 아마 욥의 혼잣말 또는 넋두리 같은 독백에 해당됩니다. 덕분에 우리는 욥의 속마음을, 욥의 마음속을 들여다볼 수 있는 것이고, 어, 이 본문을 통해서 욥이 갈망하는 것이 무엇인지, 욥이 무엇을 원하고 있는지를 살펴볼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나타난 욥의 소원과 갈망은 바로 과거로 돌아가는 것입니다. 옛날로 돌아가는 겁니다. 현재 고통 중에 있는 욥은, 아주 극심한 이 괴로움 중에 있는 이 욥은 행복했던 과거, 그 지난 날을 아련하게 회상하면서 그 좋았던 때로 다시 돌아갔으면 좋겠다라는 소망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욥은 과거를 회상하면서 우리들을 그 시절로 데려갑니다. 고난당하기 전에 욥이 어떤 삶을 살았는지 구체적으로 볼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먼저 이 절에서 육 절을 살펴보면 욥은 그 옛날, 그 과거의 그 시절이 다름 아닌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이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 하나님이 나를 보호해 주시고 나를 지켜주시고 나에게 축복해 주시고 그 하나님과의 친밀한 교제를 누리는 그런 삶이었다는 것으로 그 과거의 삶을 특징 짓고 있습니다. 욥이 과거로 돌아가고 싶은 그 첫 번째 이유는 다름 아닌 하나님이었던 겁니다. 욥의 갈망과 소원의 대상은 하나님이었던 거죠. 욥이 지금 이 고통 중에서 지금 경험하는 하나님은 고통은 주셔놓고 응답하지 않으신 것 같은, 응답하지 않으시는 것 같은 그런 하나님입니다. 이해할 수 없는 하나님입니다. 아무리 불러도 대답하지 않는 것 같은 그런 하나님입니다. 그래서 지금은 하나님과의 관계도 옛날과는 달라도 너무 달라졌을 겁니다. 그래서 욥은 지금 끔찍한 고통과 괴로움 중에 있지만 지금 욥이 첫 번째로 갈망하는 것, 가장 첫 번째로 소원하는 대상은 바로 하나님 그분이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달콤한 축복들도 물론 소중하죠. 그런 축복들, 어떤 풍성함들, 그런 것들도 있습니다. 하지만 욥이 소원하는 그 중심에는 하나님 그분이 있는 겁니다. 하나님 그분을 향한 갈망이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어서 칠 절부터 욥은 사람들과의 관계가 어떠했는지를 회상하기 시작합니다. 앞에서는 하나님과의 관계를 떠올렸다면 칠 절부터는 사람들과의 관계, 앞에서는 수직적인 관계였다면 이제는 수평적인 사람들과의 관계를 회상하기 시작하는 거죠. 욥의 묘사에 따르면 과거에는 욥이 성문에 이르러서, 성문에 이르러서 그곳에서 딱 자리를 마련하면 젊은 사람들뿐만이 아니고 심지어 노인들까지도 욥을 향한 존경, 존경과 예의를 표시했다고 말합니다. 이때 성, 성문이라는 장소는 그냥 길가가 아니고 당시 재판이 열리곤 하던 아주 공적인 장소였습니다. 그리고 그런 곳에서 욥이 존경을 받았다라는 것은 욥이 사회적으로, 정치적으로, 사법적으로 지도자의 역할을 감당했다는 것을 의미하는 거죠. 욥이 이처럼 공동체 안에서 존경과 선망의 대상이 되었던 이유는 십이 절 이하에 나오듯이 욥이 하나님의 뜻을 따라 의로운 삶을 살았기 때문이었습니다. 욥은 빈민들, 고아들, 과부들을 적극적으로 도와주는 삶을 살았습니다. 그런 의로운 삶을 살았습니다. 그래서 욥을 향한 사람들의 칭찬과 존경이 아주 자자했을 겁니다. 그래서 십일 절에 보시면 욥을 보는 사람마다, 욥에 대해 듣는 사람마다 욥을 복되다라고 축복하고, 욥을 보는 사람마다 그 욥이 정말 의로운 삶을 살더라라고 증언하고 자랑하는 어, 그런 것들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과거 욥의 모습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에 맞는 의로운 삶이 어떤 삶인지를 좀 생생하게 볼 수 있습니다. 십오 절부터 보시면 이런 표현들이 나옵니다. 욥은 앞을 보지 못하는 이들에게 눈이 되어 주었습니다. 걷기 불편한 이들에게 발이 되어 주었습니다. 가난한 이들에게 아버지가 되어 주었습니다. 심지어 욥이 잘 알지 못하는 낯선 사람들, 그들의 송사, 그들의 하소연, 그런 것도 다 살펴보고 처리해 주었을 뿐만 아니라 부당하게 빼앗긴 물건들, 그런 것들도 다시 찾아서 돌려주면서 정의를 실현하는 그런 삶을 살았다고 욥이 말하고 있는 것이죠. 우리가 욥기 일 장 일 절에서 볼, 볼 수 있듯이 욥은 정말로 온전하고 정직하고 하나님을 경외하며 악에서 떠난 그런 삶을 살았던 것을 우리가 여기서 볼 수, 확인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처럼 욥은 과거에 사람들과 함께했던 그 시절을 떠올리고 있습니다. 지금은 가족도 없고 가족도 떠나고 사람들과의 관계도 다 무너지고 위로하러 왔다는 친구들조차 자기 말을 들어주거나 공감하기는커녕 자꾸 가르치려고만 하는 이런 상황에서 욥은 너무나도 외롭고 고독했을 겁니다. 괴로웠을 겁니다. 거기다가 하나님까지 얼굴을 가리시는 것 같은 이런 상황에서 행복했던 과거를 너무나도 아프게 회상하면서 이루어질 수 없는 소망이죠. 다시 과거로 돌아가고 싶다라고 그렇게 마음을 표현하고 있는 겁니다. 오늘 이 말씀을 우리에게 좀 적용해 보고자 합니다. 큰 고통 중에 있던 욥은 괴로움이 없었던 행복했던 과거로 돌아가고 싶어 합니다. 그런데 그 소원의 중심에는, 그 갈망의 중심에는 아까 말한 것처럼 하나님이 계셨습니다. 단순히 현상적으로 고통이 없어지는 그런 차원이 아니고 하나님과의 관계가 다시 해결되기를 원했던 것이죠. 말하자면 하나님이 일 순위였던 겁니다. 고통 중에 있는 욥의 소원과 갈망은 가장 먼저 하나님을 향했던 거죠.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삶 속에서 여러분의 갈망과 소원이 가장 먼저 향하는 곳은 어디입니까? 욥은 고통 중에 있었지만 하나님을 향한 방향 설정이 명확했습니다. 우리도 욥처럼 어떤 상황이든지 하나님을 가장 먼저 바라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복의 근원이시되 만복의 근원이시고 생사화복을 주관하시는 그 하나님께 우리의 시선을 가장 먼저 고정시켜야 할 줄을 믿습니다. 더 나아가서 욥은 사람들과의 관계도 회상했습니다. 욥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답게 경건하고 의로운 삶을 살았습니다. 그가 존경을 받은 이유는, 사람들에게 존경을 받은 이유는 돈이 많아서, 능력이 많아서 뭐 그런 게 아니었습니다. 어려운 일 당한 자들을 모른 척하지 않고 한 사람 한 사람 정성스럽게 진실하게 도와주었기 때문입니다. 욥의 소원과 갈망 속에는 그런 이웃들을 향한 섬김과 봉사도 들어 있었습니다. 지금은 욥이 너무 고통스럽고 큰 고난을 당해서 다른 누구를 섬길 수 있는 상황이 아니지만 욥은 다시 옛날처럼, 다시 과거처럼 내가 누군가에게 섬김과 도움을 베풀 수 있다면 그런 섬기고 싶은 마음을 표현하고 있다고 우리가 볼 수 있는 거죠. 성도 여러분, 우리의 소원은 욥과 좀 어떻습니까? 욥과 좀 다르지 않습니까? 우리는 욥이 말하는 것 중에서 존경받는 사회적 지위, 그것만을 원하고 혹시 겸손이 낮아져서 다른 이들을 섬기는 삶, 이런 것들은 우리의 소원 목록에서 좀 제외시키고 있지는 않습니까? 우리도 욥의 모습을 좀 기억하고 본받아서 우리가 힘 닿는 대로 주변에 어려움 당한 이들을 모른 척하지 않고 그들을 돌아보고 책임 있게 도와주고 그들의 눈이 되어주고 발이 되어주고 아버지 어머니가 되어줄 수 있는 그런 섬김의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욥의 소원과 우리의 소원이 좀 일치되어서 하나님과 사람 앞에서 이렇게 경건하고 의로운 삶을, 또 이런 복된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 새벽에 우리를 주님 앞으로 불러주셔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를 말씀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욥의 소원과 욥의 갈망과 같이 우리의 가장 첫 번째 소원과 갈망의 대상을 하나님으로 우리가 정할 수 있도록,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께만 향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어떤 상황이든지 나는 하나님이 가장 중요합니다. 나에게는 하나님이 첫 번째입니다 라고 고백할 수 있는 그러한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더 나아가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답게 의롭고 경건한 삶을 살게 하시되 이웃에게 구체적이고 책임 있는 도움과 섬김과 또 실천을 행할 수 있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어려움 당한 이들을 돌아보게 하시고 또 고난 속에 또 고통 속에 있는 자들을 돌아보며 그들에게 손이 되어주고 발이 되어주고 눈이 되어줄 수 있는 사랑의 사람으로 우리가 진실하게 다가가서 함께 울어주고 함께 우리가 섬겨주고 함께 우리가 주님 앞에서 그렇게 사랑을 나눌 수 있는 복된 삶, 의로운 삶 살아갈 수 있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